초짜왕과 경린이가 함께하는 유튜브.
오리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 오리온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초코파이가 있죠. 대표 생산품이 거기 정, 예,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죠. 초코파이의 위험을. 예, 그거를 만드는 회사 오리온 맞습니다. 오리온. 자, 오리온 십칠조 시장 인도 생산공장 완공했다. 인도 제과 시장을 공략을 할 것이다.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올해 이월 이십삼일 얼마 안 됐어요. 인도 공장 준공식 후 제품 생산을 시작했다. 인도 인구 십삼억에 그 제과시장 규모는 십칠조 원이다. 엄청 큰 거죠. 기존 중국의 다섯 곳, 베트남의 두 곳, 러시아 두 곳에 이은 열 번째 해외 생산기지. 그러니까 중국에 다섯 개 생산 공장이 있고 베트남 두 곳, 러시아 두 곳, 총 아홉 곳에서 지금 인도의 공장을 준공을 해서 열 번째 생산기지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천이십 년 작년에 매출이 이조 이천억, 영익이 이만큼이 되고요. 영업이익률, 영익률이라고 하는 얘가 십칠 퍼센트예요. 전년 대비, 그러니까 십구 년 대비죠. 매출이 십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이 십오 퍼센트 증가를 했다. 자, 중국 매출은 뭐 십이 퍼센트 뭐 이만큼 증가를 했고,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증가를 했고요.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증가를 했어요. 다 해외 생산 법인에서 많이 증가를 했네요. 그럼 그 이유가 뭐냐? 현지화 전략이 성공을 했다. 베트남도 우리와 같이 쌀을 주식으로 하죠. 그러다 보니 여기에다는 쌀 과자 내놨고, 러시아는 뭐 잼을 활용한 초코파이, 초코파이 아래에 뭐 바나나 잼이 들어가고 뭐 이런 것도 우리나라에 몇 번 나왔었죠. 지금도 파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는 안 먹어봤는데, 초코파이 하면 이 포장이 빨간색이었잖아요. 근데 이 바나나 잼 들어간 게 노란색으로 나왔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잼을 여러 개 바꿔서 러시아 쪽에서는 제품을 했는데 얘네들이 이쪽에서 히트를 친 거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오리온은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높은 영익 비결, 높은 영업이익 배경을 살, 살펴볼게요. 자, 농심은 오 점 구, 롯데제과는 사 점 칠. 근데 오리온에서는 영업이익률이 십칠 퍼센트나 돼요. 보통 일반적으로 농심이나 롯데제과 요런 데가 우리가 예, 얘기하는 과자 요런 걸로 만드는 회사인데 여기에 영업이익률이 요만큼이란 거예요. 평균이라는 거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쪽 제과 쪽에서 오 점 구, 사 점 칠도 꽤나 높은 거예요. 근데 오리온은 영업이익률이 십칠 퍼센트나 됐으니까 이거는 완전 서프라이즈 한 거죠. 제과업계에서 이렇게 십칠 퍼센트 영업이익이 나온다는 것은 와, 이건 대단한 겁니다. 자, 그 비결을 한번 쭉 볼게요. 재고관리. 제과업계의 반품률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백 개를 팔면 두 개에서 세 개는 반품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런데 오리온 반품률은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이야. 그러니까 백 개를 팔면 한 개도 반품이 될까 말까 하다는 거죠. 재고 관리를 그만큼 엄청 잘하고 있다. 근데 이거 재고 관리를 잘하려면 아무래도 뭐 사람이 투입되기도 하고 뭐 에이아이나 뭐 요런 첨단 기술들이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또 실시간으로 뭐 어떠한 재고가 많이 빠지고 어떤 재고는 많이 남았다. 그럼 생산을 할 때 많이 빠진 얘네들을 이제 많이 생산을 하게 되는 거고, 재고가 많이 있는 이런 상품들은 생산을 아예 적게 하고, 이런 식의 시스템이 가동이 된다는 거죠. 자, 규모의 경제. 해외 생산기지 원재료를 국내 법인이 한꺼번에 구매. 법인이 지금 아홉 개에서 열 개로 늘었어요. 중국에 있는 법인 다섯 개, 뭐 베트남 두 개, 러시아 두 개, 얘네들 각각에서 만들기 위한 원재료를 따로 사는 게 아니고 얘네들을 한꺼번에 합쳐서 원재료를 구입을 한다는 거죠. 자, 원재료를 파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많이 사가잖아요. 법인 한 곳에서 사는 것보다 열 곳에서 사는 게 물량이 훨씬 많겠죠. 그러다 보니 가격 다운이 되는, 이게 이제 규모의 경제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국내 법인이 한 번에 구매하니까 원가가 싸지는 거예요. 원가가. 그러다 보니 판매가는 동일하잖아요. 초코파이는 예를 들어서 뭐 개당 뭐 오백 원, 천 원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 이 원가를 줄이면 남는 마진이 좋겠죠. 그게 영업이익률입니다. 그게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재고 관리를 잘하-, 잘했고 규모의 경제로 인해서 높은 영업이익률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판관비를 최소화했다. 원 플러스 원 행사 없애. 자, 이 마트에 가시면은 과자들 이렇게 테이프로 묶어가지고 과자에 이렇게 해서 묶어서 또 팔죠. 그러면서 가격이 얼마 이렇게 되는데 오리온을 그거를 하지 않는답니다. 왜? 안 그래도 이렇게 안 해도 상품이 잘 나가요. 이거를 저는 마트 가서 어떤 걸 느꼈냐면 초코파이라는 게 오리온은 행사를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롯데제과에서 나오는 초코파이가 있어요. 얘네는 행사를 자주 해요. 근데 이걸 이 상황만 보자면 롯데에서는 행사를 자주 하는 이유가 이 초코파이가 잘 안 나간다는 거고, 오리온에서는 굳이 이런 행사를 하지 않아도 잘 나가는 상품을 굳이 가격을 다운해서 팔 필요는 없잖아요. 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안 해, 안 한다는 거죠. 이거를 한다면 아무래도 판매 가격이 하락을 하는 거니까 얘네 돈을 좀 덜 벌겠죠. 그거를 오리온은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판관비 최소화, 마찬가지로 이해해 볼 수 있는 게 잘 나가요. 굳이 광고를 안 해도 잘 나가니까 내가 돈 들여서 광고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률이 십칠 퍼센트, 타사 대비 월등하다. 이유는 재고관리랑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졌다. 그 다음에 판관비를 최소화했다. 이것 때문에 오리온 매출이 급등을 하고 영업이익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향후 오리온이 가져가야 할 숙제, 디저트, 간편 대용식, 생수, 건강기능식에 대해서 지금 신사업으로 이걸 발굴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생수는 닥터유인가? 뭐 닥터유 플러스인가? 뭐 요렇게 해서 나오는 걸로 저는 알아요. 근데 이런 디저트라든지 간편 대용식 요런 거는 요즘 일 인 가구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뜨고 있죠. 건강기능식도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런 건강기능식 이 사 대 사업군이 앞으로 얼마나 해줄 것이냐가 오리온의 매출을 플러스 알파를 시킬 것이냐 마이너스를 시킬 것이냐. 어쨌든 신사업을 하게 되면 돈이 많이 투입이 되잖아요. 인력도 투입이 되고 이제 그런 부분이 플러스 알파로 갈 것이냐 마이너스로 갈 것이냐, 이게 오리온의 향후 숙제라는 거죠. 자, 오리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